10번까지 보고 있었고요. 자, 유형 11번 한번 볼까? 자, 유형 11번 명제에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아까 이미 다 배웠어요. 그러니까 모든이 들어가 있으면 다 돼야 참이고요. 어떤이라는 건 일부가 돼도 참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자, 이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292번에 보면 지금 문제 한번 읽어보자. 모든은 안 헷갈려. 모든은 다 돼야 되니까. 근데 지금 요 범위에 있는 어떤 실수 x는 요 범위의 어떤 실수 x는 이걸 만족한대요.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모든이었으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냐면 이걸 만족하는 모든 x가 이걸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은 수직선이 있으면, 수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a부터 자 a 플러스 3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x가 이 안에 속해야 되는 거야 되니까 만약에 이렇게 모든이었으면은 마이너스 7과 5 사이로 이렇게 돼야지만 모든일 때 참인 거야. 그치? 여기에 있는 모든 x가 이걸 만족한다 그러면 이 앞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걸 다 포함을 해야죠. 안 헷갈려. 그래서 뭐 얘가 얘보다 커야 되고 얘가 얘보다 커야 된다 이런 건 안 헷갈리는데 어떤 경우에는 꼭 이렇게 다 포함 다 해야 되나? 어떤이잖아 이제 어떤. 이제 어떤. 그럼 어떤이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어떤이면? 물론 이렇게 돼도 돼, 안 돼? 이렇게 돼도 되지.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범위의 x가 하나라도 뒤에 거 안에 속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속해도 되고 아니면 자 다시 그려볼까? 다시 그려보자. 다시 그려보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7이 있고 자 5가 있으면 여기에 요 a부터 a 플러스 3까지라는 게 살짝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쳐도 돼, 안 돼? 걸쳐도 되지. 여기 있는 일부라도 이 파란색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면 이런 식으로 걸쳐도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걸쳐도 되지, 그지? 그러니까 뭔가 이것이 이것을 만족하는 게 있으려면 이 앞에 있는 범위와 뒤에 있는 범위에 교집합이 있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공통인 게 이렇게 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괜찮아? 그럼 푸는 방법이 두 가지야. 내가 이렇게 왼쪽으로 걸칠 때랑 오른쪽으로 걸칠 때를 따로따로 푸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안 겹치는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러지 않으면 된다라고 푸는 방법이 있어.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만약에 자 지금 1번 같은 경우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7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되지. 같으면 돼, 안 돼?
같으면 겹치는 데가 생겨 안 생겨?
아,
둘 다 빈 동그라미인데 이게 같은 숫자면 겹치는 데가 생겨? 안 생기지, 안 생기지. 그러니까 등호 안 돼. 자, 두 번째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돼? A가 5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작거나 같다.
왼쪽에 있어야겠지, 그치? 이건 같아도 되나?
네.
네.
A가 5여도 되는 거잖아, 그치? 되는 거지, 되는 거지, 되는 거지. 그치? 괜찮아? 그래서 이걸 꼭 둘 다 만족해야 되나?
둘 중 하나만 만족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지? 그치? 그래서 둘 중 하나만 만족해도 되니까 A가 마이너스 10보다 크거나 또는 A가 5보다 작으면 되죠? 그러면 이상하지 않니, 풀이가? 왜 이상하냐면 지금 내가 아까 여기서 지금 볼 때 1번 같은 경우에 보면 그냥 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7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니,
A는 마이너스 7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왼쪽에 있어야겠지?
아, 작아요.
근데 이게 또 이상한 게 그럼 A가 꼭 마이너스 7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나? 얘가 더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돼요.
들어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풀어서는 또 안 돼. 이게 가운데 걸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좀 문제가 어려워. 그래서 이렇게 풀지 마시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니까 이거보다는 안 되는 경우를 찾는 게 나을걸? 안 되는 경우를 찾는 게. 다시 자, 마이너스 7하고 자, 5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 부분하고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 되잖아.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요 A부터 A 플러스 3까지가 여기 어딘가도 안 겹치는 그림을 그리는 거지. 그래서 아, 그러면 A랑 A 플러스 3이 이렇게 되면 겹치는 데가 없을 거 아니야. 그치? 또는 어떻게 되면 A랑 A 플러스 3이 이렇게 되는 경우도 안 겹치잖아. 그러니까 안 겹치는 경우를 찾고 그 반대답을 구하는 거지, 차라리. 그러면 자, 1번 같은 경우가 되려면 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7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요.
작거나 같아요.
작아야 되는데 같아도 겹치는 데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지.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A가 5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요.
커야 되지. 같으면 돼, 안 돼?
돼요.
같으면 안 되지, 그지? 같으면 안 되지. 그지? 같으면 안 돼. 그래서 자, 그래서 왼쪽 거 풀면 A가 마이너스 10 이하가 나오고요. 오른쪽 거 풀면 A가 5 초과잖아. 그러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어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A가 있으면 마이너스 10 A가 이거거나 5보다 크다. 이거 빼고 다지. 이런 경우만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거의 반대는 어디가 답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10 초과
보다 크고 5 이하가 나온 거지, 그치? 괜찮아요? 그래서 답은 반대로 쓰는 거니까 마이너스 10 초과 5 이하라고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이미 답을 구했어요, 사실은. 근데 이게 뭘 푸는 건지 너무 헷갈리는 것들이 많아서 반대 경우로 푸는 게 어떠는 좀 낫습니다. 그래서 참이 되게 하려면 겹치는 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있다라는 게 살짝 걸칠지 왼쪽에 걸칠지 오른쪽에 걸칠지 다 들어갈지 그 세 가지를 다 하기보다는 차라리 안 겹치는 경우에 A의 범위를 구하고 그걸 뒤집어주는 방법으로. 그래서 자, 요걸 만족하는 A의 개수는 몇 개야, 정수는?
15배.
15개지? 빼면 되지, 그지? 15개죠? 자, 빼면 되죠. 우리 등호가 둘 다 들어있을 때는 어떻게 했지? 둘 다 들어있을 때는?
하나 더해.
빼고 1 더했고 둘 다 등호가 없을 때는 뺀 다음에 1을 뺐죠? 그죠? 자, 손가락으로 세면 안 돼. 그지? 숫자가 너무 크면. 자, 그런 것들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나갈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배웠냐면, 자, 우리가 명제 역과 대우를 배웠죠? 자, 한번 혹시나 해서 한번 다시 용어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명제가 있을 때, 자, 역이라는 건 뭐였냐면은 가정과 결론을 바꾼 거였지, 그치? 자, 가정과 결론을 바꾼 게 역이었고요. 자, 대우라는 건 가정과 결론을 순서도 바꾸고 부정도 한 거, 그치? 순서도 바꾸고 부정도 한 거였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배우는 이유가 뭐라 그랬었지, 우리? 배우는 이유가?
역과 대우가 한 번씩 만들어져.
역과 대우가 아니?
아, 아니, 아니, 명제와 대우가.
명제랑 대우가 참거짓이 일치한다 그랬죠? 이것 때문에 배운 거잖아. 그러니까 역은 그냥 배운 거야. 대우 배우려고. 그냥 배운 거고요. 그래서 명제라는 게 있고 대우라는 게 있으면 서로 참거짓이 똑같아요. 자, 왜 그랬냐면 우리 명제가 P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누가 누굴 포함해야 참이었어?
결론이요.
그지? 결론 Q가 P를 포함해야 참이었지, 그지? 근데 우리 대우라는 거는 not Q라는 거는 뭐냐면 Q의 여집합이고 not P라는 건 P의 여집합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Q가 P를 포함하고 있으면 여집합끼리 누가 누굴 포함해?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
이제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하게 되죠. 그러니까 Q가 P, 원래 명제가 참이라면 이 대우도 당연히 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우리 여기서의 결론이에요. 그죠? 그래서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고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다. 이것 때문에 공부를 한 거죠. 오케이? 자, 밑으로 가볼까요? 자, 어떤 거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네. 자, 쭉 뭐 특별히 풀 게 없네요. 이쪽은 패스하고요.
잠깐만 문제를 풀 게 있나 볼게요. 자, 이런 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 자, 300번 한번 잠깐 보면, 300번을 보면, 자, 어떤 명제가 있어요. 이렇게 뭔가 부정적인 표현이 많죠. 그래서 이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한 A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 명제를 보니까 뭔가 부정적인 표현이 많아서 해석이 어려워. 그래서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며. 그래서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이 많을 땐 대우를 바꿔보는 거야. 그치? 자, 요거 대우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나? 우리 요거 대우로 바꿔보면,
X-a가 0이면 x제곱 마이너스 6x
그치? 자, 순서도 바꾸면서 부정도 하는 거지. 그래서 x-a가 0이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도 0이다. 요게 참이라는 걸로 바꾸면 우리는 좀 해석이 쉽잖아. 이런 것 때문에 대우를 배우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명제가 참이려면 이 결론의 진리집합이 가정의 진리집합을 포함해야 되니까 요 가정을 풀어보니까 x는 a고 요 결론을 풀어보니까 x가 뭐 나오냐? 결론을 풀어보면 1하고 5가 나오죠. 그래서 얘가 얘를 포함해야 참이니까 자, a라는 숫자는 1, 5 중에 하나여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1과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합은 자, 6이라는 답을 구할 수 있네요. 자, 이것 때문에 배운 거잖아. 어떤 명제가 참이다라는 걸 우리가 해석하기 위해서 대우로도 해석할 수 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한 거죠. 넘어가 볼게요. 네, 넘어가 볼게요. 자, 쭉 넘어가서 내가 지금 막 이렇게 이론들을 설명하고 있지만 시험 문제는 결론은 그냥 참이냐 거짓이냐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뭐 역이 참이냐, 뭐 대우가 참이냐, 뭐 명제와 역이 모두 참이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어요. 네. 자, 그냥 우리는 그냥 이런 것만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자, 너무 많이 하면 지금 못 따라오니까. 자, 역이 참인 걸 골라달래. 자, 우리 이거 연습하지 말고 그냥 두 가지 연습해보자. 자, 어떤 문장이 있으면 내가 다다음 시간 정도에 OX 퀴즈 줄 건데 명제가 참인지 역이 참인지 그것들을 하나씩 다 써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실력이 늘어요. 그죠? 자, 여기다가 자, 각각의 보기에 있는 명제가 참인지 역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여기다 한번 다 써봅시다. 네, 한번 다 써볼게요. 다 써보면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있죠. 자, 우선 자, 1번 명제가 참인가요? 자, A랑 B랑 같으면 제곱한 게 같다.
아니요.
아니야? 안 같을 수도 있어.
아, 아니요, 아니요.
둘이 같으면 제곱한 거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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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지. 자, 거꾸로. 그러면 제곱한 게 같으면 둘이 같다?
아니요.
아, 이건 아닐 수도 있지, 그치? 아닐 수도 있어. 자, 이거를 너네가 참고해서 이렇게 다 써보는 건데 하기 전에 포함 관계를 알면 일일이 다 할 필요가 없잖아. 자, 1번은 그냥 A는 B인 거고 옆에 A제곱은 B제곱이라는 건 두 가지지. A가 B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B인 거잖아. 그러니까 누가 더 넓은 개념이야?
A제곱은 뒤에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가 넓은 개념이잖아. 이렇게 뒤에 거가 넓은 개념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지금 현재 결론이 가정을 포함하는 개념이니까 명제는 참이고, 이걸 뒤집으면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는 거니까 거짓이지, 그지? 그지? 이런 식으로 다 하는 거지. 자, 2번 어때? 2번?
명제는 참이에요.
자, 우선 A는 B다는 해석할 게 없고 뒤에 거 해석하면 뭐가 되지? AC는 BC다? 이거 두 가지 경우 아니야? 어떤 경우가 있어 이거는?
A랑 B랑 같거나 C가
A랑 B랑 같거나 또는 C가 0일 수도 있죠, 그죠?
0.
그러니까 지금 앞에 건 A는 B인데 뒤에 건 A는 B여도 되고 또는 C가 0이어도 되는 거니까 뒤에가 더 넓은 개념이지. 뒤에가 더 넓은 개념이에요. 그죠? 그래서 명제는 참이고, 자, 역은 거짓인 게 맞습니다. 그죠? 자, 3번 풀어볼까? 3번 앞에 거 풀면 X 뭐 나와?
X 마이너스 5의 제곱.
그러니까 X는 5만 나오죠. 중근 나오죠. 자, 뒤에 거는 풀마 5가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결론이 가정을 또 포함하네. 그러니까 원래 명제는 참이고 역은 거짓이죠. 그치? 이거 다 하는 거야 계속. 그치? 자, 4번 A는 1 이하다가 가정. 결론은 A제곱은 1 이하다를 풀면 A의 범위 어떻게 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과 1 사이죠.
1 사이.
그럼 누가 더 넓은 개념이야?
앞에 거.
앞에 거가 더 넓은 개념이지. 우리 이렇게 쓰면 안 되지만 이렇게 쓸게. 원래 C자지만. 그래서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니까 원래 명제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요.
원래 명제는 거짓이고 역이 참이 되는 거지. 거꾸로가 맞는 거지. 그치? 이렇게 돼야 맞는 거지. 얘가 더 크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앞에 거는 5번은 둘 다 양수란 뜻이고 AB가 뒤에 거는 둘 다 양수란 뜻인가?
아니요.
둘 다 양수일 수도 있지. 아니면 하나만 양수여도 돼, 안 돼?
돼요.
하나만 양수인 것 중에 되는 것도 있잖아. 누가 더 넓은 개념이야?
두 번째 거. 뒤에.
뒤에 게 더 넓은 개념인 거 괜찮아? 둘 다 양수일 수도 있고 다른 걸 수도 있잖아. 뒤에 게 더 넓은 개념이지. 그래서 명제는 참이고 역은 거짓이죠. 그치? 괜찮아? 이렇게 너네가 지문별로 나왔을 때 사실 명제는 제일 중요한 게 지문별로 나왔을 때 명제가 참인지 역이 참인지 그 참거짓을 계속 구별해 보다 보면 내가 헷갈리는 보기가 생겨요. 그것들만 너네가 나중에 오답노트에 정리하는 게 명제는 실력을 키우는 것 같아. 그것만 잘하시면 돼요. 알았죠?